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973회 주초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트리플 이웃수 출현 현황입니다. 이번 회차도요, 각각의 이제 세 가지 이웃수가 이렇게 있고요. 개별 번호는 이렇게 나열해 있습니다. 요즘에 이 부분이 굉장히 핫하게 나오는 거는 여러분들 잘 아시고 계실 겁니다. 자, 제가 여기서 보는 부분은 여기입니다. 여기가 이제 이중복인데요. 이중복이라는 것은 여기에는 중복된 번호가 두 개가 중복되어 있는 번호들을 여기에 나열해 놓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렇게 번호를 보니까 번호가 여기 27번에서 끝이 났습니다. 자, 그 이유는 971회차인가요? 거기서 이제 26번에서 마무리를 졌기 때문에, 여기가 26번에서 마무리 졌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번호들이 27번까지 해서 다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참고적으로 여기에 있는 번호들도 중복되는 번호들도 이렇게 낮은 수만 이렇게 모여 있는데요. 이 뒤에가 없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 요번 회차에요. 혹시나 30번대랑 40번대를 강하게 보시는 분들이 계시면 참고적으로 이번 회차에 여기에 출연 빈도는 좀 낮을 수 있다라는 거는 미리 이제 알고 들어가셔야 될 거라고 판단이 듭니다. 자, 그래도 여러분 이번 회차도요, 여기에 있는 부분에서 무엇이 나올지 판단을 해보셔야 되겠습니다. 그 이유는 늘상 요 근래는 여기서 늘상 한 수에서 두 수가 이렇게 늘상 나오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지난 회차 같은 경우는요, 972회차잖아요. 자, 지난 회차 같은 경우는 요 부분에서는 5개가 출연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요 부분에서는 이제 1.5수가 출연을 했습니다. 이제 그 이웃수가 아닌, 아무것도 아닌 애들은 1.5수밖에 출연하지 않았고요. 자, 여기서 이렇게 출연을 했는데, 자, 이번 회차도 여러분 일단 우선적으로 여기에 있는 숫자 확인하셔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기에 있는 걸 왜 맨날 보냐 이렇게 말씀하시면 여기에 있는 숫자 더 많이 나옵니다. 매번요. 여기가 제일 잘 나옵니다. 그러나 개수에 비례했을 때 찾기가 수월하고 그리고 가성비가 높기 때문이니까 여러분들 요 부분 판단하셔야 되겠는데, 요거 이제 패턴 보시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개별적으로 좀 넘어왔는데요. 지금 요렇게 생긴 이웃수, 한 회를 건너뛴 요런 이웃수가 있습니다. 자, 얘 같은 경우는 지난 회차도 요렇게 3개가 출연을 했고요. 아마도 이웃수, 트리플 이웃수 3개 중에서 얘가 제일 잘 나오는 건 사실입니다. 뭐 개수가 뭐 이렇게 항상 기본적인 개수가 뭐 두세 개, 두세 개 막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늘상 많이 나오는 그 번호인데요. 아니, 그 이웃수인데요.
이번 회차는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개수가 뭐 꽉 차 있긴 하지만 이 번호가 여기 27번에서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조금 위험성도 있는 건 사실입니다. 자, 그러나 일단 늘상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보셔야 될 거고요. 자, 여기 보시면 여러분 여기 공간이요, 요렇게 깊숙이 패였습니다. 여기요. 자, 요 부분이 이렇게 패였는데 요 부분을 자세히 위로 올려다 보면은 9번까지 패인 적이 있습니다. 지금 7번 패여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갈 수도 있지만 우선적으로 여러분 여기에 있는 숫자 4수 중에서는요, 먼저 살펴보시고요. 어떤 숫자가 나올지 한번 여러분들 판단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보통 두 수 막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대충 찔러도요, 나올 가능성이 좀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을 좀 말씀드린 거고요. 자, 번호 보시면서 있으시면 판단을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보셔야 될 거는요, 이렇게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지난 회차도 여러분 제가 이 부분을 말씀을 드렸는데 이 장기 미출수 부분입니다. 여기가요, 장기 미출수 부분이면서 조금 전에 그 요런 이웃수 부분 중에 장기 미출수 부분인데요. 이 장기 미출수가 여러분 지난 회차에 통으로 죽어버렸습니다. 장기 미출수가 10주 안에요 3번이 지금 죽었기 때문에 어마어마하죠. 요즘에 왜 이렇게 장기 미출수가 갑자기 죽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자, 지난 회차도 대부분의 번호를 여기서 지금 많이 뽑아 놓고 있었는데 여기가 죽는 바람에 지난 회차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부분 부분에서는 대부분 다 잘 나왔는데 이 번호를 찾는 부분에서 여러분 많이 오류가 있었습니다. 그 부분은 조금 죄송스럽게 생각이 들고요. 자, 지난 회차도 그래서 제가 여기 부분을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여기 이제 장기 미출 부분에서 3개이지 않습니까? 여기 밑이 3개로 나온 거는 제가 800회 때 이후로 지금 890회 때 이후로 처음이라고 말씀드리는데요. 이렇게 연속해서 지금 몇 주가 이렇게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제 해소돼야 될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에 있는 숫자들 우선적으로 보시면서요, 이 장기 미출 라인에서 조금 전에 말씀드린 한 회 띈 이웃수가 어떤 숫자가 있냐, 이런 숫자가 있습니다. 나올 가능성이 이번 회차는 조금 더 있어 보이니까 여러분 여기에 있는 숫자들 일단 먼저 확인하시고요. 나올 가능성이 있는 숫자가 있는지 판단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분 분할표를 좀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용지 세로 라인을요 이렇게 좀 쪼개봤습니다. 세 숫자로 나눠봤는데, 자, 여기는 이제 여분 부분이기 때문에 1, 2, 3번은 빼고요. 나머지는 전부 용지 세로 라인을 이렇게 돌리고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여기 부분하고 여기 부분 보시면 여기는 이제 7 세로 부분이고요. 여기는 1 세로 부분입니다. 여기 부분에서 소외된 부분들이 이렇게 뭉쳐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면 9주 동안 죽었기 때문에 이번 회차 뭐 분명히 죽을 가능성은 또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이 부분은 여러분들 좀 살펴는 보셔야 되겠습니다. 이게요. 자, 이게 이제 언제까지 죽을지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를 죽었기 때문에 이번 회차는 여기 부분에 있는 숫자들 있지 않습니까? 자, 여기에 있는 숫자들 조금 확인해서 판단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그냥 이렇게 보면 알 수가 없으니까 이 부분을 조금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로 와서요. 지금 여기 이제 녹색으로 이렇게 외곽을 칠해놓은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여러분 보시면 보통 2개에서 4개가 계속 나오지 않습니까? 이게 굉장히 강한 라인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가 이렇게 계속 나올 때, 요때요. 이제 여기 둘 중에 하나 죽을 때가 됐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주에 바로 여기가 죽었고요. 자, 제가 지난주에는 여기 두 번 죽었기 때문에 여기 이제 나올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세 개나 나왔습니다. 하나만 나오면 되는데, 그러면서 여러분 여기가 지난해 세 개가 나왔는데 제가 이걸 맨날 둘러보고 있었는데도 이걸 놓쳤습니다. 내가 이걸 보고 있었으면 여러분 여기 노란 숫자 있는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엄청 강조를 드렸을 텐데 지난 회차 여기서 3개가 나왔음에도 이걸 말씀을 못 드렸는데요. 여러분 이번 회차 같은 경우는 조금 전에 보신 부분이 일단 여기 부분에 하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부분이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부분 이게 이제 7, 35, 40인데요. 자, 요렇게 있는데 여러분들 여기가요. 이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외곽이 4개지 않습니까? 그러면 보시면 이렇게 4개가 다 이렇게 다 나오는 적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어디 한두 군데나 보통 한 두어 군데는 이렇게 죽어나갑니다, 여러분. 이렇게 개수가 이렇게 두 개, 세 개 나와도요. 자, 그런 걸로 봤을 때 여러분들 여기서 픽을 어느 건가를 픽을 하면요, 여기 네 군데에서 다 숫자를 잡으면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고요. 일단 여러분 여기 부분 먼저 보셔야 될 텐데 여기 1세로죠. 여기 이제 두 번 이렇게 지금 현재 죽은 상태입니다. 이번 주까지요. 근데 여기는요, 특성이 쭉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기 특성이 이게 두 번 죽으면 이게 대부분 나옵니다. 거의 이렇게 나와왔고요. 이번에 갑자기 뭐 세 번 죽을 수도 있다고 뭐 볼 수 있겠지만 800회대 초반에 한번 이렇게 쭉 계속 내려가 보면 이렇게 세 번 죽은 적이 있거든요. 그거 이외에는 또 동행에서요 세 번 죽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 이번 회차도요, 물론 죽을 수는 항상 죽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있는 숫자들 조금 의심 품어가지고요. 이 8번하고 22번은 이웃수입니다. 여러분 이웃수 부분에서 나올 공산이 조금 있기도 하니까, 그다음 15번도 있고요. 요 세 숫자 먼저 확인해 보시고요. 자, 여기 부분도 있지만 우선적으로 여기 부분 먼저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분 분할표 하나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보시면요. 지난 회차 같은 경우는 제가 여기 부분이 필출 구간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세 번 죽었기 때문에 이게 두 번만 죽어서 두 번만 죽었을 때는 여기가 이제 뭐 적게도 나오지만 이게 세 번 죽으니까 이 세 개가 여기서 이렇게 출연을 해버렸습니다. 자, 제가 지난 회차는 그 중에서 그냥 하나만 보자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여기 부분 말씀드렸는데 39번이 여기서 이게 출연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번 회차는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 부분입니다.
여기 부분이 이렇게 이제 두 번 연속 죽었는데 여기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여기도 이제 두 번 죽으니까 여기 세 번, 세 개 출연한 적이 있고요. 자, 여기 두 개씩 이렇게 나가는데 세 번 죽은 적도 있습니다. 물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의심을 해야 됩니다. 이번에 또 죽을지 않을까 이런 의심을 해야 되지만 여러분 여기서만이 아니라 제가 다른 곳에서도 좀 봤을 때 이번 회차는 여러분 여기 부분이 나올 가능성은 굉장히 높다고 봅니다. 여러분 저는요. 여기 부분 여러분들 판단해 보시고요. 자, 조금 전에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린 여기 35, 42도 여기 껴있지만 여기서 우선적으로 보셔야 될 때는 여기입니다. 여기요. 자, 이제 여기를 우선적으로 보셔야 되고요. 요 35, 41 특히 요 27, 34, 41인데요. 요 라인은 이번 회차에 나올 가능성 조금 있어 보이고요. 자, 이거를 중복해서 봤을 때 아까 35, 42까지 해서 자, 요렇게 해가지고요. 자, 여기에 있는 숫자들 우선적으로 조금 좀 살펴보시고, 일단은 여기 중복되는 34, 41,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요 부분하고요. 요 다섯 숫자 우선적으로 먼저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별 자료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난 회차는 여러분 여기 이제 69 부분에 26번이 이렇게 나오면서 이에요. 여기에 이제 26번이 있으면서 이 부분에 있는 이 왼쪽 부분, 그 중에서 여기 있는 내수를 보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 윗부분이 이렇게 죽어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 타이밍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 바로 그냥 23번이 출연을 했습니다. 자, 지난 회차는 여러분 제가 여기 20, 21, 22에 대해서 언급을 좀 드렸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 아일랜드로 여기가 두 개가 붙었을 때 여기 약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지금 계속적으로 이렇게 나와서 조금 불안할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여지없이 약한 부분에서 이렇게 안 나오고요. 나머지 한 수 여기에 있는 23번이 이렇게 들어맞아 버렸습니다. 제가 여기 이제 구별 흐름은 이렇게 네 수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래서 이게 이제 해소가 되면서요. 자, 이번 주는 여러분 뭘 보셔야 될 것 같습니까? 자, 바로 옆으로 이렇게 좀 옮겨 오겠습니다. 자, 요런 모양이 있는데요. 요런 모형은 요런 아일랜드랑은 좀 틀립니다. 얘는 여기에 뭔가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붙어 있는 애들은요, 요 밑에 또 나올 가능성이 다 분이 많습니다. 여러분 위를 이렇게 살펴보면 이렇게 꼬랑지가 위에부터 이렇게 꼬랑지가 있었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위해서도 쉽게 좀 살펴볼 수 있으실 것 같은데요. 이런 부분이 지난 회차에 연속해서 이렇게 두 개가 출연을 했기 때문에 이번 회차는 여러분 여기 있는 숫자들, 여기에 있는 숫자들 중에서는요, 무엇이 나올지 안 나올지를 약간 경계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안 나올 수도 있겠지만 요 의심 좀 해보시고요. 여기에서 의심해 볼 숫자는 5번, 7번 먼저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이쪽에서는 요 18번 쪽 먼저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물론 여기서도 나올 가능성이 있고요. 자, 일단 요 부분 좀 딱 봤는데 아, 이거 이번 주에는 안 나올 것 같다 생각하시면 그냥 죽이면 되시고요. 이게 이제 개연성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 주 구별 자료로 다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별 자료는 이번 주에 무엇이 나올지 좀 궁금한데요. 여러분 요렇게 좀 보십시오. 뭐가 나올지는 항상 궁금합니다. 저도요. 이렇게 보면서도요. 진짜 얘가 나와야 되는데라는 간절한 마음을 갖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요렇게 해서 요 부분입니다, 여러분. 여기 요렇게 이제 4주 연속 5개의 개체가 공통으로 지금 멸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 3개짜리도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는데 이 3개짜리는 8번이면 좀 약합니다. 9번부터 9번, 이제 9번째죠. 얘도 이제 나올 때가 됐습니다, 여러분. 이게 9번째부터 이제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여기가 9번째가 됩니다. 나올 가능성이 있는데 공교롭게 이제 여기에 있는 숫자들 지금 5분이랑 이게 맞물렸습니다. 5분인데요, 여러분. 번호를 이제 5개로 쪼갰습니다. 쪼개다 보니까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 공교롭게 여기 걸려 들어 있습니다. 제가 요 정도 됐을 때 여기 한 번 말씀드렸는데 지금 2주 연속 더 여기가 죽어가지고요. 이제는 6번이 죽게 됐습니다. 이렇게 잠깐 내려와 보면요. 흔적을 찾아야 되겠습니다. 여기가 6번까지 죽지는 않습니다. 그때 제가 4번 죽은 게 여기서 많아서 그때 제가 여기서 한번 말씀드린 이유는, 여기서 말씀드린 이유는 이게 4번이 여기도 조금 잘 나오는 패턴이었기 때문에 말씀을 드렸었고요. 이렇게요. 3번, 4번이었는데 이거 4번 잘 나오지 않습니까? 그때 그걸 뛰어넘어 가지고요. 이거 계속 4번. 뛰어넘어 가지고요. 지금 너무너무 많이 죽은 상태가 됩니다. 그런데 보시면 이 기록을 이렇게 세웠지만 이 정도까지 지금 죽는 상황은 아닌데 이게 더 죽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더 죽을 수도 있는데 이번 회차는요, 구분 자료랑 얘가 지금 중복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번 회차는요, 여기에 있는 번호 중에서는 고정수를 조금 보셔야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여기서도요, 다시 이제 구분 자료로, 아니, 구분 번호로 들어가서요. 여기서도 여러분 여기에 있는 요 34, 35번 있습니다. 우선적으로는 여러분 요 번호, 우선적으로 요 번호 먼저 살피시고요. 요거 먼저 살펴보시고요. 자, 그리고 나서 하나씩 하나씩 늘려서요. 여기에 있는 번호, 여기 없으시다고 생각 드시면 이쪽으로 넘어가시는데, 특히 34번 요 번호 조금 좀 우선적으로 좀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요 부분 이번 회차 만약에 여기서 또 안 나올 수도 있지만 안 나오면 다음 회차를 보겠지만요. 나올 가능성은 이번 회차 어느 때보다 높은 상황이다. 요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출연 궁합입니다. 자, 지난 회차는 여러분 23번이 출연을 했습니다. 23번이 출연한 다음 회차의 번호는 무엇일까 이걸 좀 살펴봤는데요. 자, 제가 지난 회차도 그렇고 요 근래에 이렇게 출연 궁합을 한 개 내지 두 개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거의 대부분 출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번 회차도요, 이 출연 다음 회차 궁합은요, 꼭 판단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7숫자를요, 23번이 출한 다음에 이렇게 집어넣어 봤더니 이렇게 내려가 보시면 동행 이후로요 한 번밖에 죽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개수도 여러분 지금 보시면 상당한 양의 개수가 이렇게 출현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 여기에 무엇이 나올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이제 무엇을 가져가야 될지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런 거를 보고 여기서 뭐 개수를 2개, 3개를 잡는 것보다는요, 2개, 3개가 어떻게 나올 거나 빵개도 나올 수 있습니다. 몇 개가 나올지 모르지만 한 개 정도만 우선적으로 여기서는 찾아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일단 번호는 이렇게 이제 3번, 22, 25, 30, 38, 39, 45 되겠고요. 여러분 요 번호 중에서 한번 잘 보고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무엇이 뭐 강하다 약하다 말씀을 드리는 거는 좀 그렇고요. 일단 뭐 이런 번호라든가 이런 번호 우선적으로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해외 로또 자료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있는 것들은요, 이제 주중에가 원래 더 잘 맞습니다. 수요일하고 목요일날 나오는 것들이 또 금요일까지 있는데 그거는 제가 영상을 올려드릴 방법이 없어서 여기 있는 부분을 좀 보시고 들어가야 되겠는데요. 일단 지난 회차는 여러분 여기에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포함되어 있지 않는 번호, 자, 여기 있는 숫자 중에서 두 수가 지난 회차에 출연을 했잖아요. 늘상 나옵니다. 그런데 그 전주에 여기가 공교롭게 아주 오랜만에 죽었기 때문에 확신을 좀 했었죠. 그랬는데 여기다 두 개가 나왔는데, 자, 이번 회차도 우선적으로는 여러분 여기에 있는 번호가 대체적으로 잘 나옵니다. 물론 죽을 수도 있지만 이렇게 보면서요, 이번에 개수가 8개입니다. 여기서 이제 무엇이 나올지 일단은 판단을 좀 하셔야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넘어가셔가지고요, 이 개별 부분에 있어서는요, 여기 호주 있습니다. 호주 토요일 그 7월 17일 날 호주에서 추첨한 건데요. 요 부분이 있는데, 자, 요 부분을 좀 살펴보면 요 부분은 지금 계속 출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 출을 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공교롭게요, 한 개씩 이렇게 계속 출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확률적으로는요, 이게 멸이 될 가능성도 있지만 다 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두 수요. 그러나 여러분들 여기에 있는 숫자들 보시면서요, 이게 과연 여기서 타이밍상 이게 멸을 할 것인지 아니면 한 수가 아니라 두 수가 나올지 여러분들 그런 거는 조금 판단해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나 어쨌거나 이 흐름이 좋아서요, 출할 가능성은 있다고 보이는데 번호 몇몇은 뭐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지 않아서 혹시나 멸될 수도 있다. 요거 여러분 판단 좀 해보시면서 요 부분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이번 회차 제가 추천해 드릴 부분은요, 자, 지난 회차를 잠깐 보시면 지난 회차 요 부분이 죽었습니다. 요 39 부분이 줄었는데요. 이 39 부분하고 59 부분 이렇게 죽지 않았습니까? 분명히 이렇게 제가 이렇게 다 살펴보면요, 한 번 죽으면 거의 대부분 다 나옵니다. 이렇게 두 번 죽질 않아요. 이런 부분이 이게 죽었잖아요. 이렇게 죽으면 그 전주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떼거지로 나왔으니까 또 죽었고 뭐 이런 식이기 때문에 여러분 요번 회차도 이제 개수가 많아서 여기가 지금 이걸 말씀을 드려야 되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이 39 부분인데요. 이걸 보기가 어려우니까 39 부분 숫자를 이렇게 정렬해서 봤을 때 9숫자입니다. 여기에 있는 숫자를 이렇게 보시면서요. 아, 여기서 이제 무엇이 나올까 이런 거 한번 살펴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이게 개수가 많아서 도저히 못 보시겠다 그러시는 분들은요. 자, 여기에 있는 6수 중에서는요 나올 공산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살펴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여기에 있는 숫자 중에서 이렇게 보시면서 요 15번 제가 한번 말씀드려 보는데요. 45번, 15번 있습니다. 아, 두 개 중에서 이번 주에 나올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하는 의심이 듭니다. 여러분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지만 여러분도 한번 의심해 보세요. 15번이나 45번, 원래 15, 30, 45, 15주기 간격으로 이 세 수 중에서 이번 주에 나올 가능성이 있는데 이상하게 저는 30번이 조금 약해 보이는 것 같기는 해서요. 15 아니면 45일까 이런 의심을 좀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부분은 판단해 보시고 이 개별적으로 제가 번호를 말씀드리는 부분은 여러분이 같이 의심만 해보지 그거를 그냥 번호를 그대로 이렇게 쫓아가는 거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자, 여기에 있는 숫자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여기에 있는 숫자 같이 중복해서 판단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날짜 자료로 들어왔습니다. 7월 24일이죠. 이번 주요. 이번 주 토요일 날인데요. 예년에 이제 7월 24일은 요렇게 두 번이 있었고요. 자, 지난 회차 보시면 지난 회차도 여기 이제 23번 그리고 6번 이렇게 두 수가 여기서 출연을 해 주었습니다. 이번 회차는요, 여러분 요 숫자를 좀 보시면서요, 이제 이렇게 보시면 여기서 한번 이제 안 나온 적이 있었죠. 그리고 이 굉장히 강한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이게요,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번 회차도 항상 나온다라고는 관점에서 이렇게 바라보셔야 되겠고요. 일단 여기서 좀 주목해야 될 숫자는 여기 이제 뒤쪽에 있는 숫자들, 요런 숫자, 요 41번은 여러분 뒤에 보면은 이제 그 날짜 재료 2에도요, 얘가 이제 중복해서 있기 때문에 먼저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숫자들도 확인해 보시고요. 여기 숫자 봤더니 변변치 않다 그러면 요 옆에 있는 번호도 확인해 보시기 바랄게요. 여기는 음력인데요. 음력도 양력 못지않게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 여기도 보시면서요, 판단해 하셔야 되는데 이쪽에 12번이 두 개, 이쪽에 12번이 이렇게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개수가 굉장히 여기서 이제 많이 포션에 껴들어와 있습니다. 12번이요. 그리고 여러분 여기 있는 번호 중에 34번도 여러분 좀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거 34번도 두 개인데요. 제가 지난주에도 여러분 이 중복해서 이렇게 중복에 있는 것들 잘 나옵니다, 여러분.
중복해서 이거 예전에 이렇게 쪽집게처럼 여기서 나와서 제가 그랬다고 말씀드렸는데 또 중복이 이렇게 딱 나왔는데 이 중복되는 숫자들은요 우선적으로 좀 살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두 번째 거 넘어갈게요. 두 번째 날짜 자료입니다. 30주차고요. 이번 회차는요 30주차에 해당하겠습니다. 지난 회차는요 29주차였는데 지난 회차 걸 잠깐 돌이켜보면요, 여기 이제 번호가 지난 회차 이렇게 있었고요. 여기서는 이 3번이 이렇게 위로 올려 맞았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26번도요. 여기서 이렇게 이제 보볼로 이거는 맞았습니다. 지난 회차는 여기서 1.5수가 출연을 했고요. 그러면 여러분 이번 회차도요, 여기를 이제 보셔야 되는데 여기가 지금 굉장히 핫하죠. 보시면 뭐 한두 수씩 계속적으로 지금 이렇게 이런 식으로 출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여기서 안 나올 때 여러분 1년 내내 계속 나오다가 요때 잠깐 슬럼프가 있었습니다. 여기 세수도 나오고 하면서 지금 여기서 여러분 두 번 연속 이렇게 안 나왔던 적이 있긴 합니다. 그 밑으로는 한 번도 안 나온 적이 없었습니다. 22주차까지 계속 출연하다가 여기서 이제 두 번 죽으면서 아, 얘가 좀 세력이 다 했나 이렇게 봤더니 다시 세 수가 이렇게 나왔고요. 그리고 한 번 죽고 다시 이렇게 계속적으로 출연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아시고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뭐 물론 자료라는 게 안 나올 수도 있고 나올 수도 있지만 이 흐름이라는 것은 계속적으로 좀 나오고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숫자 여기서 조금 좀 확인해 보시겠고요. 여기 있는 숫자들 같은 숫자, 여기 이제 이웃수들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이웃수들이 많이 있고요. 자, 이런 숫자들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정말 중요한 부분은요, 요 부분에 있는 숫자들의 숫자들 중에서요 하나밖에 없는 부분을 제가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 부분은 여기로 가보겠습니다. 자, 지난 2차는 요렇게 이제 5개의 숫자 중에서 이렇게 3번이 나왔고요. 자, 그 전에 차도 이렇게 5개의 숫자 중에 18번, 이렇게 두 수, 한 수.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하염없이 이렇게 출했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1회부터 시작해서요. 여기 한 번 죽었고요. 여기서 연달아서 세 번 죽었고요. 그리고 다시 이렇게 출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회차도 여러분 여기 있는 숫자들 무엇이 나올지 한번 확인해 보시겠고요. 참고하기 위해서요, 이 자료를 조금 넓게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넓게 보기 위해서 제가 여기로 왔는데요. 자, 여기 부분 늘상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전에 말씀드린 부분, 요 부분 보셔야 되겠고요. 여러분 늘상적으로 여러분 여기서나 여기서 이 포인트 구역에서는 보통 한 4개 정도 나오면 2개에서 3개는 밖에서 나온다는 거는 염두에 두시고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회차도 일단 여기 밖에 있는 숫자가 좀 많아졌기 때문에 확률적으로 더 나올 가능성이 있고요. 일단 우선적으로는 여러분 항상 여기 먼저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넓게 보여드리는 이유는 이 바깥에서도 찾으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자, 지난 회차 여러분 이렇게 보니까 지난 회차는 여기서 한 수밖에 나오지 않았죠? 자, 그리고 제가 이거를요, 이게 이제 이렇게 긴 줄 같은 경우는 개수 많아서 제가 별로 신경 안 써서 여기서 이렇게 막아놨거든요. 이걸 이렇게 늘리면요, 여기에 이제 번호가 더 늘어나면 여기 다 있습니다, 뒤에. 근데 표기를 안 할 뿐이니까 여기에 없다고 여러분, 아, 이거 번호 없다고 지금 댓글 올리신 분 계셔가지고 제가 말씀드린 거고요. 오해하지 않게끔 말씀드린 겁니다. 자, 일단 여러분 요번 회차 여기 우선적으로 보라는 말씀 다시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오늘 영상은요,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최종 영상 때 저 준비해가지고 그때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날씨 더운데 좀 시원하게 몸관리 잘 하시면서 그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